자, 여러분, 여러분들 접속하면 내가 놀아줄게. 내가 같이 키워줄게. 여러분, 같이 키우는 방법을 알려줄게. 아니면 에오스 한번 다 접속해봐. 여러분, 다 같이 놀게 다 접속해봐봐. 딱 백 명만 접속해봐. 백 명 접속하면 치킨 쏜다. 백 명한테 씨발. 잠깐, 백 명이면 치킨 이백만 원이네? 백 명은 좀 그렇고 안 돼. 그러면, 그러면 안 되겠고, 그건 내 못 지킬 것 같고. 크론 서버로 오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접속하면 내가 놀아줄게. 아처가 요정 클래스야. 캐릭터 이름, 캐릭터 이름은 여러분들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 무과금? 무과금도 좋아. 내가 이거 모아줄게. 이거 같이 사냥해서 모으면, 우리 여러분들 단체로 사냥하면 이거 금방 모을걸? 아니야, 단체로 사냥하면 모을 수 있어. 다 접속해봐. 다 접속하면 내가 같이 놀아줄게. 해가지고 같이 활피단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거, 이거 영웅템 이런 거 과금 안 해도 만들 수 있을 거야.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클래스. 그냥 클래스 마음에 드는 거 해. 어차피 같이 다 같이 파티하고 다 같이 놀게. 아, 나 이거 나도 같이 키우면 되지, 여러분들하고. 이건 사냥 돌려놓고 컴퓨터로 할 사람은 엘디 플레이어를 설치해서 깔면 돼. 잠깐, 나도 키워볼까? 내가 키우는 거 알려줄까? 설치 다 했나요, 여러분? 다운 오래 걸려요? 금방 다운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느 적정선 키우면 내가 이걸로 같이 놀아주면 되잖아. 내가 이걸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놀아주면 여러분들 많이 수월하지. 까비님 접속했어? 템은 금방 맞춰. 엘디 플레이어에서 여기서, 여기서 다운받으면 돼. 앱스토어에서 똑같이 컴퓨터로 하실 분들은. 핸드폰으로 하실 분들은 핸드폰에서 그냥 에오스레드 검색하면은 나오고, 플레이스토어에서. 과금이야 제, 재밌으면 과금하는 거지. 진짜 해작 게임이야. 여러분들 초반에 하면은 할맛 날 거야. 진짜 과금 심하게 안 해도 쪼레비어도 놀 수 있어. 하고 싶은 거 클래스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키우면 돼. 야씨, 이분, 어, 이분 봐라. 누구야 이거? 이분 이렇게 두 개 접속했어. 그렇지. 무과금 하시는 분은 두 개 접속해서 하면 더 좋아. 어? 아, 두 개, 두 개 아니구나. 하나는 내 거 방송이구나. <laughs> 이렇게 접속했어. 구십팔 렙이라 깜짝 놀랐네. 근데 바-, 하나는 내 방송이네. 에오스 여러 클락? 이거 엘디 플레이어를 여러 개 키면은 가능은 하지. 근데 여러분, 여러 개 다 계정하면은 압류될 수도 있어. 두 개 이상 하면. 내가 같이 키워줄게, 여러분. 같이 키우는 방법을 알려줄게. 나 캐릭 있네. 다 계정하면 그만큼 돈 버는 게 두 배가 되지.
어디야? 아무것도 없이 같이 시작한다. 어디야? 파티에. 또 접속한 사람 아이디 알려줘. 초대해 줄 테니까. 파티에서 하면 빨라. 파티. 일로와. 해볼 사람들 다 와. 부캐 아니야. 미자? 미자님 어디야? 파티 들어와요. 받아요. 빨리. 시간 십삼 초, 십이 초 수락 눌러. 수락 눌러요. 벌써부터 피케이 아직 안 되지. 맞아 죽어. 여기서 퀘스트 누르면 돼. 퀘스트. 퀘스트 델로스와 대화 누른 다음에 이거 순간이동 있지. 누르면 순간이동 무료야. 빨리 와봐요. 나도 나도 인벤에 있는 거야. 왜 있는지 모르겠어. 여러분들 초록무기 금방 만들 수 있어. 와봐. 어, 공격 몹 잡을 때 요거 누르면 돼. 요거. 요거 누르면 자동 사냥 돼요. 이렇게. 단순해. 만들었어? 나 여기 기다릴게. 요 퀘스트 요거까지 진행해. 여기까지. 패키지 안 샀어. 무과금으로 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 완전 무과금. 완전 무과금으로 보여주는 거야. 계속 퀘스트 하면서 렙업 하면 돼. 일단 본인이 잡을 수 있는 거에서 좀 잘 잡아주고 경험치 제일 많이 주고 하는 곳에서 해야지. 레벨 칠이야 벌써? 같이 가. 여기 마을로 와. 마을로. 부리마을. 여 지도에 부리마을이라고 써있잖아. 여기로 와요. 여기 지금 다 사렙이야? 여기 온 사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밖에 안 돼? 일곱 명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같이 활피단 하자 씨. 아따 팔라딘 이쁘네. 이게 팔라딘이잖아. 팔라딘 소서. 빨리 와. 그렇지, 빨리 와. 다 모여. 다 모여. 같이 활피를 하든 뭘 하든 하게. 형님들 다 접속해봐. 그 나 에오스 할 때 같이 즐기고 같이 놀면 되지. 진짜 과금 안 하고 재미, 재밌는 걸 보여줄게. 재미 일단 해봐 여러분. 같이 해서 재미없으면 안 하면 되잖아. 재밌으면 하면 되고. 그리고 진짜 과금 심하게 하지 말고 정말 소소하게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쓴다 생각하고 하면 진짜 재밌어. 패키지? 아니 패키지 아직 사지 말고 일단 와요. 같이 좀 놀게. 패키지 사지 마봐. 그냥 그냥 접속하면 돼. 사지 말고 그냥 다 오기만 해봐요. 같이 놀아 놀아보고 나중에 뭔가 뭘 사야 될지 뭘 필요한 걸 사. 어차피 영웅템도 그냥 만들 모을 수 있어. 와봐 그냥. 이런 거 업적 업적 클릭하면 보상 같은 거 다 주니까.
마을 이동 어떻게, 마을 이동 이렇게 클릭해서 월드 맵 눌러가지고 여기 브리드 마을 있지, 부리 마을. 여기 누르고 이동 누르면 돼. 여기 지도 있지? 지도를 클릭해서 월드로 바꿔주면 요렇게 지도를 다 볼 수 있어. 여기서 부리, 부리 마을. 일단 이거 봐라. 진짜 상점. 상점 봐봐. 이 패키지 추천 상품 요런 건 사면 무조건 이득이고, 그리고 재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그대로 보조 요렇게 각 종류별로 액세서리 요거 일반 요거 펫 이거는 매일 사냥하면 모이는 모이는 거 좀 이따 이십 레벨 이상 되면 요거 이제 골드 모아, 모아서 그걸로 살 수 있고. 마일리지 진짜 소소해요. 살 게 없잖아. 살 게 없다고. 자기 하고 싶은 클래스 하면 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재미 아 나 이 다른 클래스 할 걸 이러지 말고 재밌는 걸로 해. 진짜 장기적으로 오래 할 수 있는 게임이야. 여러분들 해보시면 내 방송, 이 원큐 방송 보면서 진짜 오래 할 수 있는 게임이야. 장담합니다 진짜.